믿음이 싹틀 때, 사람에게 언제 믿음이 싹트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음, 한참 전부터 계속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아주 쉽게 예수님을 믿게 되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정말 교회에 그렇게 다니고 오랫동안 교회에 출석하고 심지어 집사님이 되고 이렇게 직분도 받고 그러는데, 혹은 장로님이 되고 말이죠. 혹은 목사님이 되고, 그렇게 직분을 갖고 오랫동안 그 공동체에 몸담아 있고 하면서도 정작 믿음은 생기지 않는 사람들을 종종 보아왔기 때문에 제 마음에 오래전부터 왜 이렇게 어떤 사람은 생각보다 쉽게 믿음을 갖고 어떤 사람은 정말 그렇게 정말 주님을 믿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는 시간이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오늘 거기에 대한 완전한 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한 첫걸음을 같이 이렇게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싹틀 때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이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보면 먼저 갈릴리와 유다에서 사역을 많이 했는데 갈릴리에서 거의 모든 사역을 했다고 복음서에서는 말하고, 유다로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유다 지역도 있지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유다, 유다, 유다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돕기도 하셨습니다. 이제 그런 사역 가운데 주로 갈릴리 사역, 그리고 유다 지역에서의 일부 사역, 이렇게 하실 때 정말 많은 기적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기적으로 꼽는 것이 예수님께서 그 잔치집에 가셔서 혼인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는데, 그때 그 물로 만든 포도주, 그 기적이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첫 번째 기적이면서 또 예수님의 사역의 첫 번째 기록된 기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특별히 그 어, 물을, 그것도 손 닦는 정결 예식하는 물을 말이죠. 그 여섯 통 드는 도랑아리 다섯 개를 말이죠. 그걸 갖다가 그들에게 다시 갖다 줄 때, 그렇게 명령을 받았을 때 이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받고 가져다 주고, 그 다음에 연회장은 그것을 맛보고 이제까지 이렇게 좋은 걸 놔뒀다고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걸 그들이 듣습니다. 그럼 우리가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 이 모든 과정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이상한 분이구나, 이거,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이런 생각을 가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때부터 예수님의 그 능력에 대해서 이제 확신을 가지기 시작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뿐 아니라 이제 계속해서 내용을 보면 기적의 빵, 오병이어라고 해서 어, 떡 다섯 개와 그 다음에 두 개의 물고기로 뭐 오천 명을 먹이고 말이죠. 이런 일이 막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칠병이어 기적이 있어서 또 다시 어, 그런데 많은 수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는데 그 자리에 있었던 대부분의 사람들, 물론 그 가까이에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조금 더 갖고 바깥, 조금 더 바깥에 있는 제, 다른 제자들, 그리고 조금 더 호기심이 많았던 사람들은 가까이에서 이렇게 모든 걸 다 봤을 거예요. 그래서 압니다. 어우, 이, 이 정말 신기한 일이다. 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떡이 이렇게 생겨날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을 것이고, 그곳에서 직접적으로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나눠줄 때 떡들이 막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을 분명히 봤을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저 끝단에 앉아있는 그 수, 뭐, 남자만 오천 명이라 그래 말하니까 저 끝단에 여자들하고 아이들하고 이렇게 뭐 있다 그러면 하여튼 끝단에 있는 사람, 한 이, 이만 명에 속한 사람들도 오, 이렇게 많은 떡이 어디서 생겼지? 이렇게 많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이, 이게 어떻게 생겼을까라는 궁금증은 누구나 가졌을 것이고 소리를 통해 다 듣습니다. 아, 예수님이 기도하고 이렇게 많아졌대. 뭐 이런 걸 다 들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기적의 떡, 기적의 물고기를 맛보게 됩니다. 또 많은 경우에 계속해서 예수님이 다니시는 곳마다 병자를 예수님이 치유해 주셔서 사, 사람들이 막 어느 동네에 가든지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다 자기 식구들 중에 아픈 사람, 친척 중에 아픈 사람, 동네 친구 중에 아픈 사람을 데려다가 다 예수님 앞에 아, 놓고 예수님이 안수하거나 예수님의 뭐 그냥 그 말씀 하나로 다 병이 낫고 이렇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병이 나았거나 다른 사람들이 병이 낫는 그런 기적이 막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이거보다 더 속상한 일 중에 하나가 이 당시에 귀신 들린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예전에는 어 저희 한 뭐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때만 해도 귀신 들린 사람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때는 뭐 정신병원이라는 게 지금처럼 이렇게 흔치, 정신병이라는 그 그런 것들이 흔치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귀신 들린 사람과 정신병을 막 혼합해서 볼 수 있었겠지만, 그러나 어, 우리 경험에도 정말로 귀신 들린 사람들 우리가 여럿 봤습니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에도 귀신 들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예수님이 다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 주셔서 온전한 사람으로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죽은 자들도 살아나는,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아나고 야로의, 야이로의 딸도 살아나고 말이죠. 사람들이 죽었던 자가 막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막 이렇게 예수님 사역에서 일어났어요. 이걸 볼 때 우리가 여기까지 그냥 쉽게 생각할 때 지금 이런 분이 나타난다면 우리 중에 정말 놀라면서 이런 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이렇게 믿을, 믿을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과 더불어 이제 이거는 사역이에요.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이런 사역들을 쭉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그렇게 많은 기적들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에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많지 않았다는 겁니다. 병은 고치려고 말이죠. 심지어 뭐 어디서든지 다 몰려들었지만, 그리고 귀신 내쫓아달라고 모든 부탁을 했지만 실제로 믿음이 생겼다는 그건 별로 없단 말이에요. 말하자면 내 필요한 거를 채우려고 예수님을 쫓았고 예수님에게 다가왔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의 구세주시다 라는 믿음으로는, 그런 생각으로는 넘어가지 못하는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다시 지금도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믿, 믿는 성도들 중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받게 되고 병을 치유받고 문제를 해결받고 그 다음에 미래가 잘 되고 말이죠, 장수하고 이런 면에 예수님과 그런 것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또 그런 것을 확신하니까, 예수님 주실 거니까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어쩌면 이 당시 예수님 살아계실 때 사역할 때 예수님을 그냥 그 필요에 의해 따라다녔던 사람들과 유사한 유인 걸 알 수 있어요. 더 나아가서 거기서 끝나는 거는 진짜 믿음이 아직 싹트지 않은 거죠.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그 겨자씨만한 미, 믿음이 있어도 산을 옮겨 바다에도 심겨라 해도 심겨올 것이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믿음이, 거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기대하신 게 아니라 아주 작은 믿음 하나만 있어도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걸 알 수 있거든요. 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 기도하시고 자 이제 가자. 다 제자들이 자죠. 그런데 예수님이 깨워서 자 이제 가자. 아, 나를 파는 나를 어, 나를 파는 어, 자가 우리에게로 왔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가시자 사람들이 쭉 제자들이 눈을 부비면서 따라가는데 갑자기 그 대제사장의 제자들과 가룟 유다가 나타나서 어, 가짜 키스로 이렇게 신호를 짜서 인사를 해가지고 예수님을 잡아가게 됩니다. 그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흩어집니다. 그러니까 사, 죽은 사람을 살렸는 정도인 분을 지금 우리가 같이 다니고 있는데 그 위협의 순간에 다 달아나 버리는 거죠. 그나마 예수, 예수님의 그 수제자인 베드로가 그 칼을 가지고 단도를 가지고 그 말고의 귀를, 대제사장이 친척이 된다고 하는 말고의 귀를 잘라가지고 말이죠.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하긴 하지만 예수님은 칼로 선 자는 칼로 망한다 하면서 치유해 주시는 걸 우리가 기억합니다. 또 멀리서 예수님의 재판과 십자가 처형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제 가까이서는 군인들이 지키고 사람들이 야유하고 말이죠. 막 그런 지나가면서 그렇게 하는 가운데 그 어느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혹은 좀 더 떨어진 거리에서 먼 거리에서 여러 가지 방향에서 예수님의 그 처형당하는 과정과 재판과 처형 과정과 그 다음에 처형에 막 매달려 있는 그 고통당하시는 그 시간들, 그런 걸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이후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이제 듣고 이제 무덤에 이제 다 이렇게 안장하게 되는데, 아리마대 요셉 부자의 무덤에 안장하게 될 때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다 이제 듣고 나서 사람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요. 왜냐하면 이, 이 예수님을 이렇게 음, 처형을 했으니 예수님을 따르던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두려움에 이렇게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제 부활 이후의 삶에 대해서 좀 봅니다. 부활 이후에 예루살렘과 유다 각곳에서 일들이 일어났는데, 가장 먼저 예수님은 예수님 무덤을 가장 먼저 찾아왔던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그리고 다른 마리아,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같이 이렇게 세 명이 왔다가 돌아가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이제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나주시, 예수님이 만나주시고, 그 다음에 마리아가 막 다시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특별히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아니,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그러니까 그 소식을 듣고 요한과 베드로가 쏜살같이 무덤으로 왔는데, 요한은 안에 들어가지 않고 베드로만 안에 들어가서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베드로를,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줍니다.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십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 있을 때 예수님이 그곳에 찾아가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죠. 그리고는 그 다음에 또 뭐 이제 또 두 번째 또 나타나셨습니다. 그 다음에 엠마오로 가던 어, 글로바와 다른 제자, 우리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라고 부르는데 한 사람은 글로바라고 부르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면 열두 제자는 아닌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아니에요. 그 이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우리가 모르지만 아주 어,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던 제자였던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특별히 찾아가서 지금 만나주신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갈릴리 디베랴에서 물고기 잡는 일곱 제자들에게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가겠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가자 일곱 제자가 쫙 따라가서 밤새 물고기를 잡지만 못 잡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아, 백오십세 마리 큰 물고기를 예수님 말씀에 따라 잡게 되고 아침을 차려주시게 되죠. 예수님이 그 고기를 구워서 또 떡을 구워서 아침을 차려주시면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시 알아봅니다. 예루살렘 근처 베다니 앞에, 베다니 앞구에서 오백여 명의 형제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이 탁 승천하셨다. 그래서 예루살렘 근처인 베다니 앞에서 승천했다고 성경에서 말합니다.
자, 이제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면 승천하셨는데 승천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또 나타나셨다는 말씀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에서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동생이 나중에 초대교회의 중심적 인물 두 명의 한, 두 명 중에 한 명이 되는데 하나는 베드로, 하나는 야고보예요. 이 야고보는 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도 있지만 여기는 예수님의 동생이 이렇게 어, 중심적 인물로 되는데 이런 살아나신 자기 형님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서 큰 전환점이 있었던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공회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는 돌에 맞아 죽어가는 스데반에게 예수님이 천, 천국문이 쫙 찢어지면서 이 하늘이 찢어지면서 거기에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또 나타나서 보여주시죠. 그리고 어, 거기서 이제 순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가던 사울에게 빛 가운데에 예수님이 또 나타나셔서 어, 사울아 사울아 너는 나를 왜 박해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음, <clears throat> 이렇게 예수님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했지만 이상한 것은 어, 아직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처음 살아나셨을 때 마리아한테, 막달라 마리아한테도 말하고 베드로에게도 말한 게 내가 아, 이, 이 갈릴리로 가서 너희를 만나리라. 약속한 장소가 있나 봐요. 그 산에 가서 만나겠다. 그래서 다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결국 만난 겁니다. 그 열한 제자가 다 같이 왔는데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는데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도 있더라. 지금 가룟 유다는 갔단 말이에요, 벌써 이제. 근데 아직도 그 열두 제, 열한 제자 중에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예수님이 우리 구세주신가? 하는 것에 대한 의심이 들었다. 그만큼 예수님 믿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 어, 우리가 이제 주위에 보면 공부를 많이 하신 분, 혹은 공부를 안 하신 분, 뭐, 뭐 젊은 분, 뭐 나이 드신 분, 이런 관계없이 믿음 생활을 호래해서 이렇게 그냥 보면 아주 참 성실한 성도 같은데 근데 그 내면에 조금만 얘기를 해보면 그 마음밭에 있는 게 이렇게 터져 나오는데 예수님이 신뢰가 안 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자기 그렇게 말하는 거죠. 난 예수님이 도대체 그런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예수님이 그렇게 믿어지지 않는다. 근데 교회는 다녀요. 또 교회는 다니면서 같이 믿음 생활도 하는 것처럼 모든 활동은 하는데 마음속에서 믿음이 싹을 못 틔우고 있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그 말씀이 땅에 떨어졌을 때 돌짝밭도 있고 길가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가시덤불도 있고 좋은 땅이 있는데 아마 그런 분들은 돌밭이거나 말이죠. 뭐 아니면 길가거나 그런 것 같아요. 새들이 와서 계속 먹어대는 거죠. 말씀 들으면 먹어대고 들으면 먹어대고 참 불행한 사람들이지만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많은 경우에 그 교회 안에서 자기도 답답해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저희가 봅니다. 왜 이렇게 안 믿어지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예수께서 나와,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도 안 믿어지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이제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실 때 그 베다니 앞에서 막 승천하실 때 오백여 명이 봤는데 오백여 명이 다 예수님을 믿고 따랐는가? 어떻게 생각이 드는가요? 지금 여기는 예루살렘입니다. 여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어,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줄 테니까 기다려라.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남녀 제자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백여 명 중에는 예루사, 저 예루살렘 사람뿐 아니라 갈릴리 사람들이 다수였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오백여 명이 보는 앞에서 정말로 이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한 이제 오십여일 있다가 쭉 승천하시게 되는데 오백여 명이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요, 이거를 본 사람마저도 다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어떤 믿음이라는 거는 뭘 봄으로 생기는 게 아니라 그 말씀에서부터 그 성령의 역사에서부터 나타나는 거죠. 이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모인 곳이 어디냐면 바로 모인 곳은 그 예수님의 마가의 다락방에서 어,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때 백이십여 명이 모였다고 또 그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정도 예수님의 역사가 나타났으면 사람들이 어우 막 모여서 막 기도하고 그렇게 했을 만한데 또 그렇게 되지 않고 백이십 명이 나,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제 음, 여기 모인 무리의 수가 백이십 명이 되, 이십 명이 되었더라. 여기에 제가 재밌는 내용을 발견했어요. 모인 무리의 수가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약 백이십 명이나 되었더라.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백이십 명이나 되었더라. 백이십 명이나 라는 붙여서 오, 꽤 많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이렇게 처음부터 주고 있어요. 백이십 명이나 되었더라. 그런데 이게 번역이 나라는 의미가 없어요. 원어에는. 그냥 우리 공동번역이 잘 되어서 공동번역을 가지고 와봤는데 그 무렵 어느 날 교우가 백이십 명가량 모여 있었는데 베드로가 그 앞에 우뚝 서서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선지 개역개정에서는 번역할 때 이 많은 수가 모였다라는 거를 강조해주고 있는 거죠. 그냥 강, 자기들 자기대로. 그러나 원어에서는 전혀 이런 명이나 되었다는 그런 강조형의 용법이 전혀 없어요. 그냥 백이십 명가량 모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이 백이십 명가량은 해석에 따라 두 개가 될 수가 있어요. 백이십 명 이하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오백여 명이 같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셨는데 그리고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여기서 기다려라. 내가 너희에게 약속하신 선물을 주게, 하나님 약속하신 선물을 주겠다라고 했으면 오백여 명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 중에 아이들 빼고 뭐, 뭐 집에 이렇게 저렇게 뭐 노예든지 뭐든지 뭐 여기 노예가 얼마나 있겠, 있었겠습니까? 이 지역에서야 로마도 아니고. 그래 그런 사람 빼고 해도 사백 명 이상 모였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그런데 여기에 보면 백이십 명밖에 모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가 살아나고 뭐 많은 다른 기적은 다 그만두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예수님이 땅에서 승천해서 올라가고 말이죠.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걸 목도했어도 사람들은 믿지 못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믿음이 싹이 트냐 하는 거예요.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 믿음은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믿음의 그 발전 과정이 있는데 많은 경우에 그 말씀 하나가 탁 들어와서 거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긴가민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시작이 되고 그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게 되고 생각해 보게 되고 이분은 어떤 분이지? 단편적인 것이죠. 그거 가지고 시작하게 되는데 그러다가 어, 어떤 경우에 어려움을 당했거나 아, 아프거나 뭐 사고를 당했거나 어려, 정말 그런 일, 인간으로서 회복하기 어려운 때에 예수님을 불러보게 되고 하나님을 불러보게 되고 그때 치유를 받거나 아니면 이적을 체험하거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뭐 등등 여러 가지 다른 일반적이지 않은 현상을 그들이 만났을 때, 아, 이것은 그 어떤 한 사건이 되고 그의 마음에 오, 이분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실제로 그래서 전 세계에 특별히 우리 한국, 중국 이런, 이런 쪽에는 기적이 많이 초기에 나타났고 그런 기적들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점점 더 믿게 됐고 기적이 좀 지나가고 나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다 보니까 성실하게 되고 더 열심히 살게 되고 그러면서 잘 되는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점점 더 잘 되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자도 되고 성공하고 그래서 성공한 사, 이, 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공하는 자리로 나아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뒤집어지기 시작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구세주로 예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구세주로 받아들이는 것인데 그것에서 넘어가서 이제 그로부터 얻는 어떤 어, 부가적인 축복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뭐 승진이라든지 말이죠. 이런 뭐, 뭐 회복이라든지 뭐 몸이 아플 때 빨리 낫는다든지 기적을 체험한다든지 이런 것에 더 노출이 되면서 그 본질적인 믿음은 약해지고 오히려 그 밖의 것을 더 간구하는 종류의 그리스도인들로 우리가 변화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도 모르게 믿음 그러면 믿는 사람이 잘 되고 어, 믿음으로써 병도 걸리지 않고 또 병 걸리면 좀 이상한 것이고 뭐 실패하면 이상한 사람이고 말이죠. 이렇게 이제 해석이 돼서 거꾸로 돼버리는 거죠. 그 믿음이 내 믿음을 보여라 이렇게 그러면 잘 되면 믿음이 좋은 것이고 잘 안 되면 믿음이 없는 것이 돼버리는. 그래서 이렇게 믿음이 왜곡되고 정말 진정한 믿음이라고 부를 만한 것들이 어, 점점 우리 세대에 없어져 가고, 그래서 믿음은 그 땅에 말씀이 땅에 떨어져서 그 말씀이 차근차근히 자라나고 조금씩 조금씩 흔들리면서도 조금씩 조금씩 비바람을 맞으면서도 짓밟히면서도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서 결국은 큰 나무가 되어 열매를 맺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다시 한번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지만 다른 사람의 믿음을 어떻게 도울 것인가, 우리 자녀들의 믿음을 어떻게 도울 것인가, 우리가 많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인데 더 어, 믿지 않는 사람들, 심지어 믿는다고 한, 말은 하고 교회도 나가지만 정말 믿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도 많은데, 어쨌든 믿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어떻게 주님을 알게 하는 길로 나아갈까, 이게 숙제이고, 그래서 요즘은 많이 생각하기를 친분 관계를 통해서 처음에 믿음으로 나타나고 그 다음에 그 믿음을 통해서 이렇게 전파가 되죠. 그런데 그거를 관계전도라고 이렇게 우리가 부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예전에 한국에서 막 그 총동원주의, 전도 총동원 그런 거 해가지고 뭐 오천 명 뭐 성도 뭐 오천 명 어, 사람들 오게 하고 말이죠. 설탕 주고 뭐죠. 그랬던 한 이삼십 년 전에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관계전도도 옳고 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어, 그 초대교회의 사람들 그리고 중세시대 내려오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비추었냐면 많은 경우에 특별하게 드러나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초대교회는 다른 사람들은 다 그냥 그 사회에서 원래 그 사회가 많이 이렇게 자기들 유리한 쪽으로 포장되어서 그 당시에 남성 위주의 사회, 그 다음에 성적 쾌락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어, 재물이 충, 풍, 충부, 풍부했다고 그래요. 뭐 목욕탕이 수백 개가 있었다고 그러고요. 로마에만 해도 천 명이 넘는 그 대목욕탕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남아있지 않아요? 운동 경기 즐기고 말이죠. 막 이런 풍요로운 사회 속에서 이렇게 묻혀서 살아가는데 그 거기에 따르지 않고 자발적으로 가난을 선택하거나 혹은 자기의 것을 팔아서 그 재물은 다 누구나 중요시 여기는데 다른 사람을 주거나 다른 사람을 돕거나 하는 것에 두드러지게 선을 행하는 것을 사람들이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뭐 크리스찬이라고 부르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래, 이렇게 소문나기 시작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감화받고 점점점 그리 돌아서게 됐어요. 그러니까 관계전도는 관계전도겠지만 어쨌든 그들은 선한 모습을 통해서 사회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 미국이나 서구가 다 이렇게 크리스찬들이 주류가 됐지만 크리스찬이 주류였던 때가 별로 많지 않아요. 세상에서는. 크리스찬은 늘 그냥 minority고 그 속에서 늘 끝까지 짓밟히면서도 박해를 받으면서도 심지어 의를 해야만 하고 선을 행했던 사람들이죠. 중세 그 흑사병이 막 돌아서 중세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었던 때가 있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흑사병이 걸려 식구들도 다 버리고 이제 형제들이 며칠 만에 죽어가는데 식구들이 죽어가도 장례는커녕 이렇게 뭐 옆에 있어주지도 못하는 거예요. 다 올무니까. 그게 다 이제 그 마을을 버리고 누가 하나 흑사병이 돈다 그러면 샥 나, 나, 달아나는 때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거기서 나가다가도 아니다, 우리가 다시 돌아가자. 그리고 돌아가서 그들을 돌봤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저 사람들은 내, 내가 버린 내 가족을 들어가서 저렇게 돕겠다고 지금 어, 간호하겠다고 들어간다고. 그리고 그들이 다 죽었냐고요? 그렇지 않아요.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났다고 합니다. 생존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역사 속에서 이 기독교는 늘 그 큰 것, 대다수의 뭐 그런, 그런 거보다는 크고 작은 것, 그 규모에 관계없이 모든 것을 함께하고 나누고 돕고 섬기는 그 삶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봤다고 그럽니다. 이제 우리 시대에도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빛들을 다시 드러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이 세상에 전해야 하는 그런, 그런 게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이다라는 것이죠. 이제 다시 한번 믿음이 싹틀 때, 믿음이 잘 싹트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쉽게 싹트는 사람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마다 다르고 한데 우리가 끝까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전달하는 우리 져니교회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